아, 아 초대군요. 아, 죄송합니다. 못 들었다. 방제를 보합 이백 킬로그램 듀오 이백 넣었는데 내려치기 한다고? 아, 김나라가 살찔 수 있어. 영 점 이 톤 듀오 존나 헤비하다. 와, 좆된다. 상 받, 상 받으니까 축하합니다, 나라님.
아, 어, 감사합니다.
반문나 어제 술 먹고 왔네, 목소리 보니까. 또 술 먹고 숙취에 쪄들어가지고 또 이제 저도 될 것 같아 듀오 구한 거지 지금.
아니, 나 어제, 나 어제 별로 안 마셨는데? 말짱이 구하는데, 그냥?
결국은 맛있다는 거잖아요. 또 보니까 지금, 그러니까 지금 상태 보니까 지금 또 풀 컨디션 아닌데 또 저도 괜찮을 멤버를 찾다가 아, 이 새끼다 해서.
아니, 마시긴 했어. 아, 나 지금 근육통, 아, 근육통 지리네. 아,
아니 그니까 왜 뭐, 정상 컨디션이 아닐 때 맨날 나랑 하자 하냐고 이 새끼는.
내가 언제 항상 그랬어!
니 맨날 정상성 컨디션 아닐 때 뭐 감기 걸릴 때나 몸에 열 있을 때나 그날 컨디션 안 좋을 때만 듀오하자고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어? 또 옆, 옆에 옆에 불쌍한 새끼 한 명 있을 때 풀 컨디션 가서 이 새끼 버스 태워줘서 점 살려줘야겠지 하고 김댄머랑 쳐 듀오하고 있고.
하고 있어, 씨.
어? 아,
미안한데, 아니, 근데 그 새끼 지발로 알아서 저절로 떨어지더만.
그거 나랑 살려서 같이 떨어졌어 그거.
그러니까, 아니, 형은 도대체 뭐 어떻게 된 거야, 도대체?
근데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덴모랑 하면 기본 베이스가 방풀이고 그리고 사탄들이 개 많더라 제 엠엠알에.
와. 아, 씨발, 데모, 데모 묻었네, 그냥. 씨발, 이 형 지금.
어, 김덴모 그 사무실도 가봤냐? 걔 방송, 방송방?
아니, 그건 안 갔어.
내가 볼 때 거기에 내가 볼 때 사탄이랑 악마가 살아. 거기 가서 해가지고 내 몸에 같이 온 거야 내가 볼 때.
<laughs> 그러니까 묻었다니까, 데모 묻었다니까.
그때도 팔백 점대였어. 그 새끼랑 다시는 하면 안 돼 내가 볼 때. 나, 아, 왜 안 가죠?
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 진짜.
어, 야, 씨발.
아
쓸어버렸지. 쓸모없.
아니 근데 아 씨발, 시즌말 진짜 너무 어렵다.
아, 이게 좀 그만할까, 오늘? 아, 야, 오랜만에 다른 계정이나 해야겠다. 아?
일단 부계 부계 아이디 알려줘.
어, 형, 근데 레디언트제.
어.
제가 이게 얼랭이라 안 돌아가는데요?
어 아니 근데 그 아니 아니야 돌아갈 수도 있, 있네. 와봐.
안 돌아간다니까?
야 봐봐. 아 야 본계로 와. 아니 그거 할까만 가면 다음에 하자. 일단 기다려봐. 돌려봐야. 뭐만 나올 거야?
예.
<laughs> 뭐만 나올 건데.
아니, 둘 다 넣을게요.
어 돌려봐. 시작. 그리고 미안한데 네가 날 버린 거니까 어떻게 보면 만약에 상대로 가면 네가 다치 좀 해줘.
네.
인정하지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아니 다 인정. 아니 왜? 아니 진짜 힘들어. 네가 다치 해줘야지. 어, 니 때문에 니 때문에 쏠게 됐는데 내가.
아니요, 아니요. 그, 그러면 안 되는데?
아 고발할게.
아니, 고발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, 그게. 아니요?
니 잡혔나?
아니요?
어딜 거짓말 치고 있네. 지금 방송 보고 있는데. 자 가보자.
저기 있다.
아 맞지?
<laughs>
아 진짜 아 이 새끼 좋아하는 거 개역겹네. 아까까지 와 아 이씨라면 해놓고.
아니, 난 남는 거 할 거야, 남는 거 나는.
일단 알겠다. 고생했다 나라야.
아, 이 새끼들 뭐야? 요루가 나왔는데 왜 네온 레이나를 올리고 있...
나이스. 음, 저 새끼 죽여야겠다. 아 존나 찡찡대네 개새끼. 상대로 죽여야겠다. 씨발.
Mid.
파일 메인.
Mid 플레이. 패스 알겠네.
김나라 네온은 아니겠지? 네온 차이 날 것 같은데?
네온 low, 네온 low.
오메 오메.
원 에이치피. Nice. One B main.
One low.
네온 low 다이.
One more site.
B main and default, B main and default.
디폴, 디폴.
Last B main.
아, no info.
오메.
Right sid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식스 식스 사사사사.
Nice.
나이스.
응. 김나라 뚝배기 내가 깐 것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봐.
정신 차리자고. 방심하긴 일러.
너 누구 듀오임?
나? 김나라 나 버렸어. 십 년. 상대야 지금.
아, 그래? 혼자야?
싱글이야.
<laughs>
너 떠, 너 떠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다.
아, mid, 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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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
저리 꺼져. 충전이 필요해.
One B ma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B main.
야, 야, 야. 지호 왜 저으로 갔냐고요? 저 새끼 나 버렸어요.
Sharing me? Sharing me? 네온.
택처인데 저기 이기자고? 이기고 싶다. 근데 아 이기고 나서 저 새끼 표정 한번 보고 싶네. 아 존나 맛있겠다. 스턴.
인스모, 인스모.
B main and side, B main and side.
투, 투, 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프.
하프 바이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 새끼 뭐야?
<laughs> 아 김나라 표정 보고 싶.
오키나와 치타?
아 김나라 표정 보고 싶다. 나 나중에 리플 봐야지. 이지 까까. 김나라 근데 약간 저 새끼 그거 있어. 님들 그 팀을 할 때 말리다가 갑자기 저으로 가면 잘 쏘면 저 새끼 존나 대노함 가끔. 조심해야 돼. 제 발작 버튼 약간 있어. 하나 한 번씩.
빼.
어, B main인데요?
어 있네.
저 다 봤었는데.
What?
나 drop 가능 요런애.
저 안 죽었는데.
아 shorty drop이요.
아, 그죠?
네.
저도요.
어 이런 씨. <laughs> 아 괜히 말했다가 아니 이게 <laughs> 내도
튀고 저 혼자로 나가는데요? A 많다, A.
김나라 잡기. <laughs>
해, 해.
아 왜 이렇게 재밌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안 나온 것 같은데?
A 지점에
시티야?
C T, C T, C T, C T.
떨어졌습니다.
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
땀 한번 쓸게요. 요루님 제가 써도 되나요?
넘요.
이런 아. 이거 딱 뺏기나? 끝까지 봐. 안 먹었다.
스탑 사줄까요?
네, 한 번만 더. 아 근데 요르네온이면 아 이거 티피에 그 궁 띄우는 거 잡기 힘든데.
해.
네온 에잉크 질렀어요.
빠르다.
야, high mid 질렀어.
에링 질렀다. 티피 타지 마.
안 돼. 오.
뭐?
저런 어려.
뭐 안 보임 앞에. 나 왼쪽 붙어있는 거 모름.
아 놀래라 씨. 아 블라인드.
얘 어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플래시.
아 나 블라인드. 아 씨발.
어!
아 나 뺑을 몇 개를 맞나 씨. 상대 나, 나라 네온이었으면 스코어 반대였을 수도 있어 진짜.
에이 노 사운드.
일단
What? 좀만 기다려, 기다려.
스파이크 설치.
연막 안에 왔다.
둘, 둘, 사이트 둘. 연막 안에 하나, 연막 안에 하나랑 연막 안에 시카. 연막 안에 한 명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디폴, 디폴. 걔랑 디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내가 반피야. 아, 이런 <laughs> 진짜. 아니, 이걸 어떻게 졌을까? 근데 클로버님 패작이에요, 뭐함?
아, 저 씨케이 지고 와가지고.
아, 오케이, 인정, 인정할게. 또 지셨구나. 제 기분을 좀 아시겠어요?
네.
네. 뭐야, 저거 뭐 찍혔는데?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엘보들, 엘보들, 엘보들. 클로브 필. 필한 듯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
아, 소리.
근데 데드 형님 확실히 남들이랑 다른 각을 보신다.
방금 요로님이 혹시 제 화면 보셨나요? 만약, 만약에 이 제가 방금 했던 거를 뭐 다른 거에 포함하거나 이러면 제가 고발 조치를 하겠습니다. 방금 <laughs>
요로 반피.
랩사이, 랩사이. 오른쪽도 있어요. 바로 오른쪽, 바로 오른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켓이지?
요로 필.
아, 까비.
야, 여기 연막에 감시자 한 명이 이거 문 깨자, 깨고 B contact 하잖아? 존나 쉬운데 바이스네? 천천히 하자. 이러면 mid를 할까?
연막 일단 여기 친다?
어, mid를 하자. 아, 이거 바이스면 조금. 야, 빠르게 밑으로 가자, 그냥. 빠르게.
B main 있었음, B main. 마켓들인데 지금. B, B 벽 지금 쳤다. 오실?
바로 앞에.
가자, 사이트 가자. 오른쪽 연막 쳤어.
A 나왔다.
잡았어.
얘네 셋 다 A였어.
씨티 먹어 이러면.
시티설.
잠깐만, 설, 설하지 마봐요. 설하지 마봐, 설하지 마봐.
나라 안녕.
얘도 얘도 얘도.
오른쪽에 오른쪽.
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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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아니 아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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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와, 나 주려고? 플래시.
됐어.
예, 예, 예.
왼쪽 왼쪽 왼쪽.
너무 느려.
음.
한 명 남았습니다.
저거 펜, 저 불독인데 못 먹.
슬라이드.
볼수 없을걸? 탈출.
오. 하, 우리 나라 표정 너무 궁금하다.
소바.
오케이, 둘.
비바이스, 비바이스.
전기 충격.
잉크 앞에.
스파이크가 중앙에.
가비.
아, 씨발 불안해 갑자기. 우리 팀 지금 말린 사람이 너무 많아.
오케이.
드론 드론. 피하고 컨택으로 이러면.
우리 안 걸렸지? 컨택 가자.
음.
샀어?
나이스.
이러면 가도 될 것 같아.
오케이, 이러고 B 가자, 이러고 B 가자.
나, 나자. 그래 그래. 삐가 삐가.
빼가자, 빼가자.
전기 충격. 머리 조.
치타 너.
미드
아, 먹을래.
놈들이 저기 있다.
나이스.
생각해볼 시간을 줄.
그거 벽 조심. 나이스.
아, 오플.
아, 미안하다.
지름길이다.
팝 오퍼.
이거 계속 컨택으로 가면 이길 듯. 계속 컨택으로.
아, 아다리 맛.
엘보에서.
아,
아리.
오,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지.
아, 쏘리요.
쏘리가 아니라 욕 좀 처먹자.
자러 갈게요. 죄송합니다.
아니야, 자러 가지 마. 욕 좀, 욕 좀 처먹고 가. 욕 좀, 욕 좀 먹어야 돼.
어, 왔어.
아, 나라 잠깐만 마이크 끄고 있을래? 나 우리 팀 한 명한테 얘기하라 해가지고 디코를 했거든.
에,
그리고 사운드 나, 나 좀 줄여놔. 그 너 방송 보시는 분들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.
화가 많이 났네.
미안해.
아이 개새끼야!
아, 나 너무 말렸네.
아니 너무 말린 게 아니라 한 번 해줄 수 있었잖아, 한 번은.
아, 안 된다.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멸난주를 해줬어, 씨발. 내가 몇 번, 내가 몇, 아, 씨.
조금만 더 하지, 조금만.
아, 너 뭐 방금 뭐라 했냐, 나라야?
아니,
어? 아, 진짜. 아, 진짜 이거 봐, 너무 억울해.
말래, 말.
아,
아, 형, 근데 형 개역겹다.
뭐가?
나랑 할 때는 막 십 킬, 십사 킬 막 요렇게 쳐박다가 바로 적팀 가자마자 막 날뛰네?
아니 그거는 엔트리가 아니니까.
어?
이 난 맞춰.
야, 아니, 그러니까 엔트리 하라 했잖아. 왜 엔트리를 안 하냐고.
야, 수, 야, 수, 수카 형 들어가, 먼저 들어가 있어. 고생했어. 어, 어 들어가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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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어.
어.